안녕하세요. 쭈리미자 오라 브라더라 배틀그라운드 카드 어디 어디 브라더라 배틀그라운드 카드 갑니다. 일로 갈까요? 제가 합니다. 일로 갑시다. <laughs> 저 일로 못하는데 참 바보야. 아니 저 텔레비전 티비에서 이어 이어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뭐예요? 그런데 <coughs> 저 휴대폰인데 모바일 모바일 사기예요, 진짜요. 아, 어디 계시나? 아니 나 왜 이가 안 나는지. 아이 부아요. 음, 배틀이 이렇게 생겼나 했었나. 근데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알아? 댓글 좀 올려주시면 안 됩니까? 이거 어떻게 하는가? 제가 한번 이걸로 해야 하는데 여기 한 줄로 하는데 갑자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거 일 펑하고 이 펑도 해야 해요. 참나. 제가 힘들어요. 그렇다고 그렇다고 일 등 각이 아니에요 지금. 와, 딱 백 명 시하나. 야, 구십구 명이야? 그렇다면 내가 백, 내가 합쳤으니까. 저 알아서 갈게요. 아니, 자기장이 어딨어? 아니, 컴퓨터에는 자기장이 있는데 이거 어디 있지? 아야, 몰라. 야, 이거 어떻게 가야 하나? 야, 옆으로 가야 하는데 어디로 가? 나야, 어라라. 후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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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딩아, 후딩. 근데 왜 빨리 가자. 근데 배틀그라운드 컴퓨터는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가는지, 모바일은 왜 느리게 느리게 내려가죠? 아니, 이렇게 하면 뭐, 뭐가 집이 아닌 기분이에요. Oh my God. 안 어디 이 계시나? 오, 사건 터졌고 멘타 터졌고. 사건 좋죠? 사건 좋은데 왜 사건 탕이 없니?
나도 잘 숨는 곳이거든. <laughs> 먼지도
한번.
조심해. 알았어. 어? 가만히 있어봐. 저 조각상 원래 말할 수 있어? 당연히 아니지. 찾았다, 냐오, 난 너무 착해서 다야.
어, 잠깐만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해.
너무 좋아하지 마. 브리짓을 아직 못 찾았어. 뭐?
그게 정말이야?
글쎄, 멀리 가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.
빨래 바구니 쪽 봤어?
없는데.
아, 이거 진짜요? 이거, 이거 건축 뭐야? 왜, 왜? 희한하? 얘 잠깐만, 사건 보여야 해, 한 개는. 잠깐만.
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해? 우리가 브리짓이 돼서 생각해보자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 너 브리짓으로 변할 수 있어?
아니,
어, 뭔데, 뭔데, 뭔데. 뭔데.
내가 깜깜하고 조용한 장소를 찾아보라고.
네, 서, 서, 뭐, 천타에 어디 계시나?
지하실!
리나 아빠처럼! 아니면 지하실, 어, 지하실이 더 가능성이 있겠다. <laughs>
여기 엄청나게 깜깜하구나.
아니, 어딨어? 총알. 아우, 씨, 하고 싶다. 아,
겁먹은 거 아니야?
아휴, 쉬하면서 여기다. 아, 쉬하면서. 참. 아, 왜, 왜, 눈 안 열어? 나 가야겠다. 이거.
얘들아, 지금 도망치면 안 돼. 브리짓을 찾아야지. 겁먹고 있을 거야.
글쎄, 우리도 브리짓을 구출하고 싶긴 한데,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. 어, 무서워.
어, 이번엔 데미 말이 맞아. 난 두 번 다시는 저기 못 내려가. 오늘 브리짓한테 뭘 했지?
좋은 아침, 잘 있었어?
그거 말고. 새로운 걸 해보려고 하면 처음엔 무서울 것 같아도 실제로 알고 보면 그렇지 않다고 했잖아.
아, 맞다, 그랬지.
그래, 브리짓이 여기로 내려갔다면 그건 우리가 새로운 걸 겁내지 말라고 해서 그런 거야. 하긴 그 말도 맞는 것 같다.
대신 날 지켜줄 호박군도 데리고 갈 거야.
이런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우리도 브리짓처럼 씩씩하게 내려가 보자고.
브리짓처럼 씩씩하게, 브리짓처럼 씩씩하게.
어디서 감히? 어디서 감히? 어디서 감히 날 죽어?
올 땐 브리짓처럼 씩씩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.
고.
가지 말아줘.
괜찮아, 데미. 무섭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. 마음먹기에 달린 거라고.
내 상상 아니었어. 못 보겠어. 옷이다.
우와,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? 옷 창고인 것 같은데 헬로윈 의상이 잔뜩 있어. <laughs> 뱀파이어들은 헬로윈 의상을 아주 좋아하거든. 그래서 절대로 안 버려.
내가 뱀파이어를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지.
하지만 지하실에 옷 말곤 아무것도 없다면 브리짓은 어디 있는 거야?
난 몰라.
어, 얘들아, 오가 울음소리 어때? 음. 당연하지. 네가 거기 들려있을 줄 알았어. 무슨 소리야. 두루마리도 연습하고 옷도 입어보느라 우리 같은 날 어쩌다가 여기 들어오게 됐는데 라는 것도 잊어버렸지 몰라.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고. 어쩌면 여기까지 데려오지도 못했을 거야. 다 너희들 덕분이야. 너희 말이 맞아. 헬로윈 도전은 해보기가 재밌더라. 언젠간 나도 너희들처럼 씩씩해질 거야. 오늘 재밌게 했던 거 이게 뭐야? 뿐만이 아니야. 호박이 재밌어. 정말?
야, 빨리 두 번 찾았는데요. 이 편에서만 다시.